그동안 비가 많이 왔어서 계속 창틀 청소를 미뤘어요. 이제 가을도 되고 비도 좀 당분간 많이는 안 올 것 같아서 창틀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창틀 비포. 음, 아주 흙탕물이 많이 튀어 있습니다. 이건 뭐죠? 어디서 떨어진 거죠? 창틀 청소할 때 그냥 물티슈로 닦고 버려요. 너무 이제 흙탕물이 있고 더러워서 걸레로 닦기보다는 좀 물티슈로 닦습니다. 자주 닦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물티슈로 여러 번 활용해서 닦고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쑥 닦여요. 오늘 채광이 되게 좋아요. 날씨가 엄청 좋아서 햇빛이 땡땡합니다. 근데 또 바람은 선선하고 진짜 딱 전형적인 가을 날씨예요. 근데 이제 곧 금방 또 겨울이 되겠죠? 올 겨울은 엄청 춥다던데 무섭네요. 어, 여기 이제 다 닦았어요? 닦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. 그죠? 이렇게 최대한 물티슈를 아껴서 이렇게 짜잔! 이제 문 열면 처음에 시꺼매가지고 좀 기분이 별로였는데 이제 문을 당당하게 깨끗하게 열 수 있겠습니다. 가을 인테리어로 하기엔 뭔가 포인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액자를 하나 놓으려고 합니다. 집 인테리어가 베이지 아이보리가 많아서 어, 가을에 좀 어울리는 웜 톤이잖아요. 네, 액자도 웜 톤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오렌지 배경에 귀여운 강아지가 그려진 그림을 준비했습니다. 프레임이 우드이고 배경은 오렌지, 책도 진한 오렌지라서 가을 웜 톤에 완전 찰떡인 거예요. 가을 인테리어로 포인트 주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거실에 책장이, 회전 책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회전 책장과 같은 공간에 있으니까 아이가 그래도 그림을 보고 조금이나마 더 책을 잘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또 책 읽는 강아지를 고르게 됐거든요. 꽃핀을 걸어서 벽지 손상을 최소화해서 걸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집은 여기 이렇게 헤드를 안 올리고 쓰거든요, 소파를. 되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림이라서 가을, 겨울에 두고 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앞에는 아크릴판이라서 아이랑 함께 생활하면서 써도 어, 위험할 일도 없고요. 그리고 이게 우드가 되게 은근히 고급스러워요. 이게 가까이서 보면 walnut 색상이에요. 그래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있고, 이 오렌지도 형광스럽지는 않고 좀 톤 다운된 진짜 가을 웜 톤 오렌지이고, 그거에 또 tone on tone으로 진한 주황색의 책이라서 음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액자 프레임이랑도 또 잘 어울리는 톤이죠.
그리고 액자 사이즈는 오십, 오십입니다. 뚜누에는 이 그림 말고도 다른 포스터도 여러 개 있더라고요. 근데 그림이 다 예쁘더라고요. 어, 저는 이제 아이도 키우고 또 저희 집 인터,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색상으로 이걸 골랐는데 다른 것도 예뻐서 어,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어컨 필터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에어컨 쓸 일이 거의 없어서 필터 청소를 해두려고 하거든요. 필터 청소하기 전에 일단 창문을 열고요. 여기 옆에 삼성, 저희는 삼성 무풍 에어컨이고 여기 옆에 이제 필터가 들어있죠? 여름에 사용하기 전에 필터 청소했었는데 또 금세 더러워졌어요. 여기 두 개, 아니다, 세 개 있죠? 필터 더러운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더럽습니다. 이거를 칫솔로, 청소, 청소용 칫솔로 주방세제 묻혀서 씻어볼게요. 이렇게 다 씻고 말려줄게요.